자, 그러면 양 팀의 첫 번째 세트 밴 픽을 만나보겠습니다. 네, 자 경기 전에 밴 픽 먼저 만나볼 텐데요.
올라프가 신짜오 상대로 굉장히 할만하다.
음,
음.
약간 카운터 치는 느낌이 있다고 해서 올라프 정글이 좀 등장하는 분위기고요.
그렇죠.
그라가스가 또 라인 swap의 강점을 있다 보니까 필요한 라인에 투입되면 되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선pick으로 올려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카이사까지 일단 선택을 하고 있는 GLUK GAMING이고요. 레넥톤과 소나로 네, 조합을 맞춰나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어.
자, 그래서 세라핀과 리신을 이번에 한번 더 꺼내드나요?
어!
하쿠!
와, 하쿠 선수의
또다시 하쿠의 리신!
야, 하신.
리신이.
아,
와, 이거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이제 소나가 나왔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런 메이지 서폿을 뽑기가 쉬워서 세라핀이 나온 모습인데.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다이애나까지 선택이 되면서 양팀의 조합이 완성이 됐습니다. 일단은 그 GLUK GAMING은 크게 변한 건 없어 보이긴 해요. 그리고 역시나 올라프를 선택한 것도 좀 이유가 있어 보이죠, 확실히.
그렇습니다. 뭐 top 정글에서도 뭐 모두 다 사용되고 결국엔 top 쪽으로 가는 모습이지만 오렙 단계를 찍었을 때 레넥톤을 힘으로 찍어 누르겠다는
음.
음,
겠다라는 약간 라인전 중심의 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어쨌든 서로 간에 재밌는 거는 한타 중심형 조합을 짰기 때문에
아, 그렇죠.
음.
오브젝트마다 싸우는 그 맛이 아주 볼만할 것 같아요.
어.
자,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GLUK GAMING과 Team 엔씨 팔 강 매치업 첫 번째 세트입니다. 여기서 팔 강을 뚫어내는 팀이 이제 한국 대표 선발전에 나갈 수 있는 자격을 획득하게 됩니다. 과연 누가 먼저 좀 우위를 점할 수 있을지, 기세를 가져갈 수 있을지 전승팀끼리의 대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정말 기대가 되는 매치업이고요. 어떤 전략들을 준비해왔을지 만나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블루 팀이 GLUK GAMING, 그리고 레드가 팀 엔씨입니다. 아, 역시 이번에도 미드 쪽 한번 밀어주고 가려는 전략들을 보여주고
어
음.
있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재밌었던 거는 이제 울프 해설님께서 너무 잘 짚어주신 게 bottom 쪽에서 라인
음.
어.
주도권에 대한 부분이 조금 염려가 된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라인 swap을 어, 시작해주면서 꼬아버렸죠.
와.
이렇게
진짜 똑똑해요.
야.
네 이렇게 되면은 올라프는 도끼로 씨에스를 먹는데 레넥톤은 못 먹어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와, 이거 너무 절묘한데, 게다가 또 올라오는 과정에서 어느 정도 데미지가 들어가다 보니까
와. 그렇죠.
팀 엔씨는 이러한 라인 swap을 봤을 때 다시 한번 재빠르게 바꾸거나 아니면은 어, bottom 쪽에 힘을 실어가지고 다이브하는 어, 공격들을 할 수 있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는데
음.
네.
약간 지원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이 결과가 제가 볼 때는 꼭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아, 맞아요.
레넥톤이 씨에스를 먹는 게 편해지는 구도는 아니, 아니거든요.
음.
네.
말씀하신 부분이 굉장히 공감이 되는데요. 사실 일 분 이십오 초의 바위게 이후에 라인을 모아서 다이브하는 전략이 요새는 어떻게 보면 정석으로 자리매김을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top으로 올라오는 과정에서 사실 올라프가 일 대 일로 하는 게 레넥톤 소나가 이 대 이로 하는 것보다 훨씬 쉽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같이 씨에스를 먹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놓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서 씨에스가 벌어지게 <laughs> 확실히 보이고, 그리고 오랩 전에 다이브 이거 제가 볼 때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렇죠.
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예, 예.
하쿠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피가 좀 달았고요. 이거 무조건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자, 밀어내고 있고 이번에 한 번 더
어...
지금
미니언 웨이브 와 있는 상태입니다.
발로 차면서 아, 퍼스트
하쿠! 이거 마무리
와,
블러드.
퍼블! 굴럭입니다.
그냥 GLUK GAMING의 초반 단계의 설계가 말이 안 돼요.
네. 아, 그러면은 전령을 좀 먼저 챙기고 있는 엔씨 쪽인데
그렇죠.
예.
아, 좀 듀오 라인 쪽에서의 손해가 좀 나오다 보니까요. 롤곤 선수 입장에서 많이 화가 날 만한 상황입니다.
어... 근데 시간이 좀 끌릴 것 같은데요.
네.
이거 하쿠가 먼저 들어가서 이거 어그로 끌어주면은
그렇죠. 자, 이걸 어 일단 전령을
어, 일단
전령을 먹었고
먹긴 먹었습니다. 전령을
근데 이게
녹이는 거
먹었습니다.
죽으면 의미가 없어요.
봐야죠.
네. 자, 꽤 버티고 있는
자, 세라핀공.
각성!
상황이거든요. 이후에 전술을 봐야 되는데요.
와, 술통 폭발 너무 초대박으로 들어갔고요.
아, 아크로벳 도착.
아, 뒤쪽에서 코르키도 왔는데.
아크로벳이 왔어요. 네.
그러면서 폭탄 배송으로 한번 긁어보지만 제가 볼 때
어, 이걸?
어, 근데 이거
어, 근데 확실하게 못
딜하기가 예
코르키가 네.
끝냈습니다.
이게
코르키가 중간에 가른 그림이 너무 좋았거든요.
예 와, 저는 일방적으로 글럭이 재미를 보지 않을까
네.
음.
싶었었는데 딜러 그 뒤쪽에 세라핀과 카이사가 <laughs> 언덕 쪽으로 올라가 버렸어요.
맞습니다.
코르키의 그 방해 때문에.
다시 볼까요? 자, 이쪽 상황이죠. 여기서 시간을 좀 끌어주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었었는데 네 명이었고요.
네. 의도는 알겠으나 올라프가 꽤나 많이 맞은 게 피해로 분명히 적용되었었던 것 같고요.
음.
그렇죠. 아, 그리고 역시 신짜오 또 살아갔어요,
네.
와.
여기서.
폭탄 배송을 활용해서 하쿠 선수가 고립이 되는 장면이었기 때문에
네, 와. 또 고스트 선수의 세이브도 너무 좋았네요.
맞습니다.
네, 사실
어쨌든 전령을 사용할 때 단순하게 타워 채굴을 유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저는 타워를 깨버리면서 그 이후 상황에 킬까지 노리는 플레이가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턴을 팀 엔씨 입장에서는
아오, 토스 기가
오!
와!
막혔는데요.
와!
와, 이거? 어,
아니 뭐 그 턴을 잡기도 전에 이렇게
아니 무슨
야니.
킬을 내버리면은 어떡합니까 글럭.
예. 야, 이것을 각도가 예술인데요?
와. 아니 사실 지금 이제 팀 엔씨 입장에서 귀환 후에 주도권을 잡아오는 턴이었거든요.
네.
예.
그치요. 일단 이번에는 바다 드래곤이 일단 생성이 됐는데, 야, 데미지가 <laughs> 아픈데요?
어, 예. 어. 술에 불을 탔어요. 지금 몸이 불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거의 뭐 알코올이죠?
예.
자, 묻으면 불도 붙습니다.
어. 그래도 코르키를 이용해서 일단 위치를 굉장히 잘 뚫었고요.
네.
일단 밀어내는 것까지는 성공을 했는데요.
네.
아래쪽에 하쿠가 있습니다.
어. 와.
근데 미드를 너무 비우게 되면은 바로 또 미드로 이렇게 치고 나갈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와, 말씀하신 것처럼.
어?
아, 이거 미드 그렇죠.
자, 이러면은 계속 휘둘리고 있는 상황의 엔씨인데요.
그리고 당구 차주면서 세라핀
아래쪽 당구.
와, 전개하기 위험해요.
앙코르!
고스트!
글럭 진영 깨버렸어요 벌써.
네, 마무리가 됐습니다.
와.
이야! 아니
야, 틈만 보이면 바로 킬입니다.
와.
운영이요!
네.
기가 막혔어요.
너무 잘하는데요?
그러니까요. 이게 미드 타워를 밀어내면서 상대를 미드 쪽 좁은 길목으로 강제를 시킨 다음에 세라핀과 올라프를 이용해서 잡아먹는 모습이 정말 정석적이고 가장 완벽하게 운영을 한 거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거는 사이드를 운영하기 위한 조합이 아니라 결국 맞붙어서 힘으로 찍어 누르는 한타 조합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아,
오우야!
아!
갔어 이걸!
아 이거 너무 기분 나쁘죠.
야.
니블루 정말 맛있더라.
어, 블루 쩔더라.
아,
예.
야, 정말 너무 맛있게 가져가는데요?
맞습니다.
한 입만 했는데 정말
또 사이드
어.
중요한.
챔피언한테 블루가 정말 좋잖아요.
맞아요. 아, 이미 이미 기분 나빠.
자, 그래서
이미 기분 나쁜 상황.
어, 그리고 이러면은 앙코르 각이 너무 예뻐요.
아, 그라가스 위치 너무 좋아요.
와, 제대로
와,
와!
들어가서 다 쓸립니다.
점멸 배치기로 그냥 터트렸습니다, 최를.
트리플 킬.
와,
야, 이거는 그냥 쓸려버렸는데
이거 이대로
오,
quadra입니다.
게임 끝날 것 같죠?
코드라까지?
어? 에이스고요.
네, 맞습니다.
이거 끝났는데요.
제가 보기에도 끝났는데요.
예.
자, 용이 중요한 게 아니죠. 이미 미드 쪽 이 차 포탑 파괴가 되고 있는 상태고요.
아, 대포가 따라왔어요.
맞습니다. 웨이브 하나 남아있기 때문에
예.
그쵸. 이러면 넥서스까지 길이 열립니다.
야, 글럭의 한타력.
네.
와,
예, 한 방에 터치네요, 상대방을.
한타력 운영 모든 부분에서 압도했습니다. GLUK GAMING 승리를 차지합니다. 지지.
지지.
제제.
자, 이번엔 어떤 전략들을 보여주게 될지. 어, 진영은 바뀌었습니다.
음,
이번에 레드가 글럭이고요. 그리고 블루가 엔씨입니다. 근데 정말 놀라운 건 엔씨도 약한 팀이 아니라는 거.
음.
맞습니다.
전승으로 올라온 팀이에요.
그렇죠. 엔씨도 어, 피오라를 했을 때, 이렐리아를 했을 때 이 기억이 저한테 굉장히 강하게 남아있는데,
카밀과 렝가, 갈리오까지 끊어주는 GLUK GAMING이었는데
음. 그래서
오,
어, 아칼리?
어, 선픽으로서 아칼리.
아칼리.
확실히 어, 일 대 이도 잘 크면 될 수
아칼리.
맞아요.
있고요. 일 대 일 상황에서도 개인기를 통해서 상대방을 잡아낼 수 있을 만한 충분한 능력이 있는 챔피언이죠.
그쵸 그쵸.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GLUK GAMING은 리신과 이렐리아를 일단은 띄워놓고 있는 모습이긴 하거든요. 자, 이대로 갈 것 같죠?
음,
네, 선택이 됐습니다.
어, 아칼리 상대용으로 이렐리아를 뽑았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맞습니다. 루시안과 브라움으로 일단 듀오 라인은 맞춰놨는데요.
고요.
어, 카이사 룰루.
카이사 룰루 노골적인 돌진 위주의 챔피언으로 구성을 하겠다라고 보이고요.
어,
그러네요. 자, 리신과 이렐리아, 거기다 룰루가 또 선택이 됐습니다.
음,
이니시기가 조금 필요해 보이는 게 팀 엔씨의 상황이거든요.
어, 맞습니다. 그래서 피즈.
브라움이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오, 오.
피즈 정글.
자, 거기 레넥톤으로 조합을 완성시킨 엔씨고요.
와.
자, 그러면 든든하게 가렌으로 가나요?
네. 괜찮죠. 누가 나오든 반반은 할 수 있다.
음.
<laughs> 가렌.
맞습니다.
그 가렌의 위상은 피씨와는 전혀 다릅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네.
정말 단단하고 네, 정말 든든한 네, 국밥 그 자체라고 볼 수가 있는 가렌이 선택이 되면서 양팀의 조합이 완성이 됐습니다.
예, 여기서는 가붕이가 아니에요. 예.
아무래도 좀 더 단단해 보이는 쪽은 글럭이긴 한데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우선 어, 방금 전에 고수진 해설께서 말씀하신 대로 팀 엔씨에서는 사실 이니시 챔피언이 좀 필요해 보였거든요.
네.
예.
근데 피즈가 나오면서 그런 부분을 어느 정도 좀 채워준 어, 상황이라고 보여서 이전 경기와는 좀 다른 양상의 경기가 펼쳐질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러면 한번 경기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가 준비가 끝나가고 있고요. 자, 과연 누가 네, 이번에 한 번 더 경기에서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경기 만나보시죠. 자, 현재 일 대 영으로 GLUK GAMING이 앞서고 있는 상태입니다. 엔씨가 좀 따라가기 위해서 조합의 변화가 좀 있었는데
음. 보통 bottom 쪽에서는 루시안 브라움처럼 방어막과 회복을 최근에는 많이 듭니다.
음.
하지만 아칼리와 피즈를 좀 생각하다 보니까 저렇게 탈진을
<laughs>
오.
들었어요.
네, 어우, 강해 보여요 확실히.
이 가렌이 네.
자, 미드 쪽에서의 대치죠. 가렌과 레넥톤이에요.
푸시력도 빠르고 일단 잘 컸을 때
그렇죠.
음.
도망이 너무 빨라가지고 <laughs> 예, 너무 짜증나더라고요, 사이드에서.
음, 안 죽어요.
네.
이렇게 계속해서 라인을 푸시를 해주는 그림이 와일드리프트에서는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맵이 짧기 때문에 상대 정글을 언제든지 파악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 어, 가렌 픽인데 지금까지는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네요.
음.
자, 이쪽 싸움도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롤곤 대 체르가 이번엔 매치업에서 상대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준비 중인 곳이 꽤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분명히 존재하고 있고 실제로 이제 엘피엘과 아, 예, 중국 쪽과
그렇습니다.
네.
네, 이제 또 프로 경기 매치업이 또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네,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와, 이거 낚시하는 거거든요.
네.
미끼 뿌려라.
미끼
아, 맞았어요.
자, 뒤에.
뿌리기.
자, 그리고
근데
와,
펑!
아, 쉴드 있었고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하쿠까지. 어, 이러면 롤곤,
이거
롤곤.
롤곤.
용의 분노.
와.
어우야, 이거를 오히려 받아치는 GLUK GAMING이었습니다.
와. 여기서 좀 이겨줘야 될 필요가 있거든요. 아칼리 혹은 어, 피즈의 성장을 통해서요.
아, 또 가렌의 아이템이 너무 든든하죠.
그렇죠. 와,
아, 중간에 딱 걸렸어요.
어,
또 어,
이거 보였죠?
와, 이거.
와, 토스
차면서
와,
마무리 완벽합니다.
이야!
아니 하쿠
야, 진짜
<laughs> 우와!
아니 진짜 와, 이건 정말 할 말을 잃게 만드는 플레이가 나오네요. 너무 잘하네요, 진짜 하쿠 선수.
맞습니다. 이게 엔씨 입장에서 개개인의 피지컬적인 요소가 좀 부각이 돼야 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기서도 아, 아
어, 지금 이게 배수의 진인데
자, 뿌려 놓고 있고요.
가렌이 돌아요.
자, 가둬놓고 가둬놓고요.
배수의 진인데 아,
게다가 드래곤까지 가져갑니다,
아,
드래곤테.
글럭.
가렌이 돌고 리신이
네.
네.
뺐고
게다가 아크로벳도 살았습니다.
심지어 top 쪽에서 아칼리를 잡아놨기 때문에 이게 오 대 사 전투였었거든요.
맞아요.
맞습니다.
어, 팀 엔씨 입장에서는 약간 도박수를 더 봤었는데 그걸 또 어, 재빠르게 캐치를 하네요.
네.
가렌을 또 아래쪽으로 배치를 시켰기 때문에 이 사 대 사 전투 구도에서는 자신감이 있을 거거든요.
예.
그렇죠.
그리고 언제나 가렌이 먼저 올 수 있다는 그런 변수도 있고요.
그렇죠. 그게 너무 큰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와, 전령도 챙겼어요. 이거 이득이 너무 일방적이고 너무 큰데요?
아니 그리고 이게 네, 퍼졌다가 뭉쳤다 하는 타이밍을 잡는 게 GLUK GAMING이 너무
바로 또 소환이 됐어요.
음,
좋아서 이게 팀 엔씨가 대응을 한다고 하더라도 어느 순간 구멍이 뚫려버리거든요.
예. 네.
맞습니다.
이렇게요.
깨져요, 이러다. 예, 깨졌고. 일단 전령의 체력이 꽤 있었지만 빠르게 정리는 됐습니다. 자, 미들 점프.
우와.
어, 설마? 한 번 더?
한 번 더.
예, 그 전에 마무리 지었고요.
예. 근데 이런 것도 아 먼저 왔기 때문에 이 로 밝혀놓고
저 top 쪽에서
와, 이거 오!
다시 한 번.
들어갔어요.
오!
이야.
결국 마무리 됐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지금 팀 엔씨는 뭐 지금
아,
아,
해답을 찾지 못한.
또 오!
자, 스턴 세 명.
맞고 넣었고요.
어, 너무 잘 기억했죠?
어, 근데 약간 깊지 않나요?
세 명 맞았는데
네,
아, 이게
너무 많아요, 인원이.
그렇습니다.
어?
브라움이다 보니까 예, 녹아버렸죠?
그렇죠. <laughs> 아, 일단 스킬 샷 세 명 맞추는 건 너무 좋았는데
네, 그대로
네.
자, 들어가는 건 좀 무리였습니다.
네 도망갔으면 이제 슈퍼 플레이가 나온 건데 가렌이 top을 갔을 때, 가렌이
네.
근데 이 상황,
솔로라인 갔을 때,
어, 다시 한번 발로
와, 이거
아, 이거 여기서
차면서
어 위험했어요.
손해보면 안 되는데요.
그런데 강해요. 데미지가 잘 들어가다 보니까
우와.
아,
빠져나와서도 플래시를 써서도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냥 신출귀몰이란 단어를 하쿠에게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아니 어느샌가 상대방 뒤쪽에 들어가가지고 이걸 발로 차다니요.
너무 빨라요.
예.
자, 그 사이에 또 가렌이 솔로 라인 밀어놓고 있었고요.
그렇죠.
어?
그리고 이것도 가렌 탱킹 되다
아니 또
저
보니까 예, 타워 대충 맞으면서 뭔가 각 봤었죠 지금.
하쿠가 있어요. 예. 어, 뒤쪽에 듀오 라인들도 있어요.
맞습니다.
자, 고스트가
자, 브라움 왔을 때 조심해야죠.
어, 근데 mistargeting
오긴 했는데 고스트가 오긴 했는데 하나라도.
오, 이거 가렌 쪽?
아,
아,
커져라 있습니다.
네. 성장도 아직 남아 있었다 보니까요.
음.
그냥 보낼 수밖에 없는 상태.
자, 미끼?
미끼
이걸?
근데 mana가 없어요.
뿌리기. 그래도 와, 마법
와, 이것마저
아,
부여를
흘려냅니다.
mana가 없어요.
하쿠!
조냐를. 그러면 따라가면서 이거 한번 싸워볼 수 있나요?
아,
하쿠 더 들어가요.
자, 위험한데 위험한데요. 기가 막히게 들어갔어요.
우와! 방어 커져라.
예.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이거 그리고 핑퐁이. 자, 근데 아칼리가 아, 침묵!
아니 이거는 연계가 너무 말이 안 되는데 뒤쪽도
아칼리가 아직 한 발.
아,
이걸 결국에 데려가질
아,
아하.
못합니다.
가렌의 침묵이
에.
더블 킬.
아,
하쿠는 데려갔지만 너무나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 엔씨.
상대 딜러가 결국 가렌밖에 칠 게 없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이것도 너무 큰 것 같습니다.
아니 진짜 너무 잘 버텨요.
그리고 오, 이거 찍혔으면 죽었어요 지금.
어? 네, 위험했어요.
저
근데 지금도 위험해 보이는데요?
그런데 재간동이
아, 살기 어려워 보이죠?
지금도 위험해 보여요.
없으면 가야죠.
야, 또 급성장 이용한 이 씨씨도 너무 좋네요.
네. 급성장 이후에 리신의 궁극기까지 사용을 하면서 완벽하게 잘라냈고요.
네.
이렇게 잘라내는 과정에서 GLUK GAMING이 무서운 점은 손해보는 라인이 없어요.
야,
예.
다 챙겨요.
네, 이게 계속해서 어, 솔로 라인 혹은 듀오 라인을 밀어넣고 그 다음에 움직이는 거라서
네.
자, 이거 와드 없긴 한데 일단 시야 체크는 됐거든요.
네. 아, 이거 아칼리도
알고는 있긴 해요.
어...
없고.
이거 상대 피즈 없으니까 너네 강타 없잖아.
맞습니다.
그리고 너무 빨리 먹었습니다. 자, 십이 분 만에, 십일 분 만에 바로 바론까지 챙기는 GLUK GAMING.
음.
아, 롤곤 선수는 정말 리신의 머리채를 좀 잡아채고 싶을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열받죠.
계속 오거든요? 네.
이거 너무 신경 쓰여요. 그냥 가만히 서 있어도 아, 언제 올지 모르다 보니까 워낙
맞습니다.
네.
빠르게 접근을 하다 보니까 무섭습니다. 와. <laughs>
와, 아, 약올라.
아, 열받게.
어.
아, 제가 프로 시절에 당하던 것 같아요. 아, 네,
아, 너무 열받아요.
예, 어, 너무 너무 킹 받는데요, 진짜.
킹 받는다. 암살자형 챔피언이 두 명이나 껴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먼저 확인해주고 아군들이 안전할 때 이렇게 불러주고 이렇게 밀고 당기는 모습이 정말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음. 자, 미끼 뿌리기 룰루에 맞았어요.
어, 그래도
이거는 좀 봐야 될 것
아, 이건 근데 한번
이게
같은데요.
흘려낸 상태거든요.
너무 깊어요.
오!
예.
자, 그리고 앞쪽에 있는 브라움을 먼저
저, 아, 가렌이
그리고
찾았습니다.
안 죽어요.
게다가 급성장이 너무 좋아요.
가렌 단단합니다.
지금 그리고 아칼리 최르 선수가 잘라냈고요.
네, 거의 다 급성장까지 있으니까요.
네.
꽤 오랫동안 버텨내고 있는 모습인데 미드 쪽
와, 핑퐁 보시고 와,
와!
아크로베 밀어냅니다.
아크로베. 글럭 정말 왜 이렇게 단단한가요?
아, 이거 추가 킬 나왔으면 또 넥서스까지 갈 뻔합니다.
어, 이거 쭉 갈만하죠?
갈 뻔했습니다. 네,
예.
네.
잘리면 위험해요.
끝난 것 같...
맞습니다. 여기까지.
아, 더 안전하게.
네, 빼네요.
음.
네.
확실하게 이 승을 챙겨오겠다라는 의지. 자, 그래서 밀어넣고 빠지는 선택이었습니다.
이거 바로 바론 try 하나요?
바로 나왔습니다.
네, 상대방이 두 명이 지금 전사한 상태이기 때문에.
자,
워낙 버스트가 빠르다 보니까요.
네.
이건 뭐 무난하게 먹겠네요.
맞습니다.
뭐 강팀이 되는 조건 중에서도 유리할 때 상대방에게 턴을 주지 않고 확실하게 끝낸다, 이런 것도 있거든요.
그렇죠.
자, 이렇게 바론 챙기고 미드 쪽 밀어놓고, 자, 이제 돌려주는 선택.
자, 그러니까
이 와중에 또 추가로 잘리면 네, 바로 넥서스까지 뺏길 수가 있습니다.
아, 저 가렌이 너무 든든해 보여요.
에, 아,
어우, 위험해
아,
칼날새도로
보이는데요.
당구!
차놓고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이게 죽여도 문제인 게
와, 어그로 빼고요.
네, 맞아요.
살아나거든요.
맞습니다.
아, 이거 어떡하나요? 팀 엔씨 안 싸우면 집니다.
네, 어, 그런데 뒤쪽으로 올고
어우,
오!
위험했어요. 아니, 아크로베도 지금 너무 세요.
안 싸우면 지는데 싸워도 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
그럼 물러설 곳이 없거든요. 내부 포탑 삼 라인 모두 다 밀려있는 상태입니다.
와,
오!
어우야!
하쿠!
하코
지금 몇 킬째인가요? 야, 정말 빈틈이 없는 플레이입니다.
지독하네요, 진짜 하코.
아크. 와, 아크 두 명 뛰었어요.
와!
게다가 마무리 지지.
지지!
제제.
음.
리신을 자를 것 같은데요.
아, 리신 잘라야 돼요. 이거는 너무 빠르고 애초에 숙련도 자체가 제가 볼 때 다른 리신과는 많이 다르거든요.
맞습니다. 대처가 안 돼요.
어, 지금 차원이 달라요, 정말.
예, 예,
네.
네.
차원이 달라요.
자, 이거 카밀이 일단 풀렸죠.
네. 어, 이런 얘기도 나오네요. 글럭팀이 중국팀이랑 붙으면 어떨까? 어, 이런 이야기도 나올
어,
오.
정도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예.
자.
하지만 확실히 또 상위 대회가 남아 있습니다. 네. 자, 일단 리신 밴.
그렇죠. 일단은 카밀이 풀렸기 때문에 어, 카밀을 주고 피오라로 가는 그림을 그리는 건지 아니면 뭔가
음.
음,
대처법이 있는 건지가 좀 궁금하긴 한데요.
신짜오.
또 카밀은 정글로도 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게 핵심이죠.
맞아요.
예.
학구가 또 카밀마죠?
어, 그렇죠.
<laughs> 날라다니다면?
이게 뭐 단순히 카밀 카운터로 피오라로 꼽기도 해요.
음.
네.
초반에 물론 힘들긴 하지만 나중에 피오라가 이기니까. 근데 카밀이 정글 가면은 무슨 소용이냐.
그렇죠. 사실 리신과 카밀이 어떻게 보면 좀 궤를 같이 하는 챔피언이거든요.
예.
그쵸.
자, 레오나.
아, 피오라까지.
피오라.
음.
저는 저기에 차라리 트페를 그냥 얹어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트페.
어.
그냥 사이드를 트페 피오라로 부셔버리는 거.
아, 차라리
음.
예, 예, 예.
또 말씀하신 부분에서 코르키가 어떻게 보면 라인 주도권을 계속해서 좀 챙겨올 수 있다 보니까
네. 아, 그리고 나서스 세나!
다리우스예요?
저 지옥 같은 조합 저거 완전 좋거든요?
예, 자 나왔으면 다리우스에 나서스까지.
아,
아니 지금 GLUK GAMING 조합이 아 진짜 프로 대회 조합인데요?
아.
어, 맞습니다. 이게 프로 대회에서 좋아하는 픽들 일 순위로 놓잖아요.
음.
이렇게 뽑아요.
맞아요.
예, 딱 이렇게 뽑아요.
아니 다리우스에다가 또 정글 카밀에다가 나서스에나 게다가 미드 아칼리입니다.
사실상 영 티어 픽을 다 가져갔다고 봐도 되거든요.
네, 일단 리신을 자르는 순간부터 뭔가 계획이 있었나 봐요.
와.
마치 기다렸다라는 듯이 <laughs> 다리우스까지.
그쵸?
자, 볼까요?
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양팀의 세 번째 세트 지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그러니까
아, 너무나 기대가 되는 매치업이고요.
어, 이번에도 아크로벳 선수가 솔로 라인 쪽에서 견제를 한번 해주는 모습이고요.
네.
음.
이 챔피언을 견제하기 위해서 정말 다양한 픽들을 사용하는 모습들이
아.
자, 이거라도 네, 근소한
있었는데 잘 안 됐어요.
음. 아.
음.
<laughs> 자, 듀오라인 쪽에서 근소하게나마 좀 이득을 챙겨오기 위한 플레이가 보여지고 있었고요.
어, 또다시 아크로벳
아, 괴로워요.
또 롤곤이에요. 또 롤곤.
괴로워요.
주특기죠.
네.
이러면은 직스가 미드 라인을 밀면서
오, 안 끝났어요. 자, 일단 솔로라인
어, 자 이거.
카밀!
쪽 아직 안 끝났어요.
아, 이러면
아, 응수 빠지는 거
당기면
궁극기.
보면서
당기고 마무리 되겠네요.
아.
자,
아, 롤곤 이번에도 고통받고 있습니다.
너무 괴로워요.
방금 집 갔다 왔는데.
예.
맞습니다.
야, 자, 일단 여기서 그래서 갚아주기
어,
자.
위해서 기다리고
근데 카밀이
아, 근데 기다리고 있어요.
있습니다. 각을 보고 있어요.
네.
네, 상대 다리우스예요.
이게 지금 위쪽에서 예,
붙였거든요.
네.
와드로 반 것 같거든요?
근데 하쿠가 하쿠가 기다리고 있긴 한데,
맞습니다. 어, 근데 좀 네.
그래도 빨리 와!
자, 세나공!
와, 백업했어요.
세나의 지워!
살았어요.
아, 세나공!
야, 이거 백업이 기가 막힙니다, 글럭.
아크로벳!
와.
아, 저 방금 쫙 돋았습니다.
예, 저도요.
소름 돋았습니다.
아.
와, 그 찰나의 순간에 세이브가 됩니다.
좀 대처가 늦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긴 했었거든요.
네.
다 이유가 있었어요.
네. 야, 글럭 진짜 너무한 거 아닌가요? 이것마저 안 주나요?
와, 근데 이건 진짜 팀 엔씨 입장에서 턴 잘 잡았다 생각했었는데,
맞습니다.
저도요. 이번에 잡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아니 이게 안 되면 어떻게 이겨요, 글럭을.
자, 진짜 대단하네요. 게다가 전령까지 다시 보겠습니다. 여기서 흑점 폭발까지 잘 들어갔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와,
우와!
야, 여기서 아크로벳이 한번 살리고.
게다가 예. 다리우스가 회전하면서 다시 한번 체력 회복을 했었죠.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결국 역으로 잡아냈습니다. 손해가 없었어요, GLUK GAMING.
한타를 이길 수 있는 장점이 있긴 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Poking 조합.
자, 근데 어 이거 아크로벳 선수,
기다리고 있는 와중에 일단 시야가 먼저 들켰습니다. 아크로벳!
앞발키리 쓰면서 오.
오!
오, 이거는 한번 네, 잘 긁었죠.
근데 체력은 많이 빼놨거든요.
예, 좋았어요.
네. 자, 그냥 주나요?
아, 이번에는 그리고 팀 엔씨 입장에서도 웨이브 배치를, 인원 배치를 잘하고 있었는데 직스가 미드로 빠지는 순간 아, 카밀이
네, 자, 아래쪽에 체르, 아래쪽에 체르예요.
아래쪽에서
걸고
예, 자, 밀고 들어가는 와중에 그래도 씨씨가 좀
아 진영
어, 자, 구도
있다 보니까요.
와
오! 뒤쪽 라인
오,
최래.
체르와 하쿠가 모두 쓸어버리면서 용까지 트리플 킬입니다.
글럭이 너무 유기적이에요.
네.
야, 이거 게임이 터졌는데요.
예. 그냥 너무 잘합니다. 그냥 이 말밖에는 저희가 표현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음,
이거는 아마 보시는 모든 분들이 알 겁니다. 실력 차이가 나네요,
아, 네.
네.
확실히.
맞습니다.
그럼 여기서 다이브 과감하게 지금 사이드에 두 명 보일 때, 자, 이런 거, 네, 이런 거, 자, 이런 거,
네, 자, 포탑 밀어내고 어, 이런 거 한점 돌파! 들어가나요? 들어가나요?
과감하게 이게
자, 레오나 궁.
아, 점폭발 들어갔고 마무리가!
오!
아, 근데 마무리가
지옥 폭탄!
마무리가!
아, 잡아냈어요.
아!
마무리! 같이
근데 이게
그리고 도망가야 되는데요.
갔어요. 네, 뒤쪽 다 물립니다 이러면요.
아, 자,
하지만 체르가 아,
퇴각하라!
살아나갈 수 있나요?
태강로를 완벽하게 차단하고 있는 하쿠와 체르 그리고 다리우스까지 핫섬까지 와이드 상태에 찍어버립니다.
아,
에이스!
야, 여기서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그냥 네.
아, 이게 사실 팀 엔씨 입장에서는 이런 경우의 수를 노리는 게 사실상 운영적으로는 어, 맞는 판단을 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 과정에서
그쵸.
네.
너무 깊어졌어요.
맞습니다.
아, 이 너무 속상한 어, 구도로 흘러가고 있고요.
네, 또 이렇게 한번 생각하면 또 오만 가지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상황에 집중을 해야
그렇죠.
오, 절대
자,
되는데, 아,
판정!
아, 이게 또 카밀의 장점. 어,
지옥 화염 폭탄
잡히면
근데
넣어보지만
잡히면 큰일이에요.
잘 빨아들였어요.
세나 지원도 좋았고
어, 일단 잘 빠졌어요.
자, 잘 빨아들였어요.
이러면 이러면 받아치면,
흑점 좋았고요.
어?
네, 자, 받아치면
근데
아, 근데
모르겠는데요.
데미지가
나서스가
롤곤 도착, 롤곤 도착.
아! 널뛰기!
와,
그런데 이 녹서스의 도끼가 그리고 체르가 이번에도 뒤쪽 라인 모두 쓸어버렸습니다.
아! 예.
야, 지금 네, 서렌이 잠깐 나왔던 것 같죠?
와. 예.
아, 네, 이거 정말 멘탈이 터질만해요.
맞습니다. 이번에도 아, 저게 죽었으면, 저 들어온 카밀이 빨리 죽었더라면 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 건데, 자,
네.
그쵸?
여기서 한번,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거 그쵸. 이거 피오라도 위험했어요. <laughs> 이거 스킬 한 쿨 돌렸으면 롤곤 선수도 죽을 뻔했거든요.
<laughs> 맞아요. 또 그냥 한 큐에 갈 수도 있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참 아쉽습니다.
게다가 너무 잘 껐어요. 지금 칠 킬이에요.
이런 장면이 삼 분만 더 빨리 나왔으면 이렇게까지 차이가 안 벌어지고 잡았을 거거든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자, 그래서
원.
그래도 마지막 한타를 준비하는 거죠. 팀 엔씨.
네, 그래도 예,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팀 엔씨.
예.
일단은 화염용을 먼저 try를 해봤지만 상대가 너무나 강합니다.
아, 미드 웨이브 먼저 밀고 움직이는 거 보세요.
예.
야,
정말 네,
사이드 관리도 하고 있어요.
영리하네요.
운영적으로 손해를 전혀 보지 않겠다.
어.
네, 자 그러면 밀고 들어오나요?
아, 여기 글쎄요.
고스트가 밀고 들어오나요? 이미
하나라도
이거 좀
드래곤은 먹어놓은 상태예요.
안
좁은데요.
네, 이미 먹어놓은 상태인데요.
돼요. 아, 전설의 출현
아,
아, 앞쪽을 먼저 물었지만 워낙 강합니다.
학살입니다.
뒤쪽이 모두 쓸리면서 결국 마무리가 됩니다.
이게 또 괴로운
에이스.
네, 에이스.
점은 게임을 끝낼 만한 시간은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한번 돌아가야 되는 네, 상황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바론으로 가네요.
참 핑이 무수히 찍히고 있죠. 그만큼 혼란스럽다라는 거예요.
네.
네. poking 조합인데 이니시를 걸었어요.
네, 그렇죠.
그 얼마나 정말 어 가로막힌 겁니까 길이.
맞습니다. 아,
아,
다시 볼까요? 일단 그만큼 좀 급하다는 거죠, 지금 상황이.
아, 답답하다.
네,
예, 답답하다 보니까 어떻게든 한번 만들어내려고 억지로 들어가 봤는데 상대가 워낙 강합니다.
네, 그렇죠. 뭐 코르키고 직수고 그거는 당신들이 알아서 사시고 우리는 상대방을 잡겠습니다.
네.
그렇죠. 하지만
하지만 한 명도 잡지 못했네요.
아, 근데 정말 이 아크로벳의 저 세나픽도 너무 까다로운데요.
어, 카밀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
어, 그런데
너무 세요.
아니 너무 아파요.
어, 너무 세요.
이거 본대 봐야 돼요.
어?
와,
와, 너무 세요.
이거 두 명 잘렸어요. 이러다 넥서스 강 나옵니다.
어?
아니 코르키 죽는 거 안 보였어요.
네.
네, 그냥 삭제가 됐고요.
그리고 이야,
우와.
자, 지금 넥서스 뒤쪽까지 밀어붙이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예, 다시 옵니다.
네, 자, 대포 미니언이 있다 보니까 지금 내부 포탑은 철거 끝났습니다.
GLUK GAMING 잘한다라는 소문은 정말 많이 들었지만 이 정도일 줄은, 이렇게 잘할 줄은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정말 몰랐습니다.
아니 진짜 강팀이구나. 왜 우승 후보 영순이구나라고 꼽는지 이유를 확인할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그렇죠. 자, 넘어가서 아,
아, 롤곤
아,
이것도
선수 데미지 봐요.
와,
데미지 봐요.
학살이죠.
녹아요.
오.
이거 살아나갈 수 있나요?
그림자까지 붙어요. 오,
살아나갈 수가 있나요?
아.
이리 와.
이야, 크로벳의 마무리.
야,
게다가 살았습니다. 크로벳!
그래도
자,
와, 이걸 또!
아, 저,
아!
오기도 전에
폐지 영혼!
날아오는, 날아서 오는데 결국 또 킬을 만들어내질 못했습니다.
에, 신나죠 글러?
그렇죠. 자, 글럭 결국 한국 대표 선발전에 나갈 수 있는 시드권을 차지하게 됩니다. 지지.
지지.